소갈의 원인 탐구해봅니다. 동의보감, 당뇨병을 만나다. 오늘은 동의보감에서 당뇨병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그 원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갈의 정의. 옛 문헌에서는 당뇨병을 소갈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는 마치 물이 마르듯 몸 안의 진액이 빠져나가 갈증을 느끼는 질환을 의미합니다. 동의보감 속 소갈 원인. 동의보감, 소갈의 세 가지 원인. 동의보감에서는 소갈의 원인을 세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 번째, 폐열형 폐에 열이 쌓여 갈증이 심해지는 경우. 두 번째, 위열형 위에 열이 많아 과식을 하고 물을 많이 마시게 되는 경우. 세 번째, 신음허형 신장의 음기가 부족하여 몸이 마르고 기력이 쇠약해지는 경우. 동의보감은 혈당 조절을 근본 해결책이 아닌 것으로 봅니다. 동의보감은 소갈을 단순히 혈당의 문제가 아닌 몸의 음양 균형이 깨진 결과로 봅니다. 이는 생활습관과 체질이 중요한 원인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은 동의보감에서 보는 당뇨, 소갈의 원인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